그래서 다음 곡을 소개해 볼 텐데요. 이번엔 락2팀 Kim Kyung-Ho 선배님의 명곡 소개해 주시죠.
와.
제가 2000년도에 5집 앨범 타이틀곡이었어요. 이 곡목은 와인이에요. 이게 좀 한자 풀이를 한다면 와가 하늘의 뜻을 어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하늘의 뜻을 어긴 사람, 그래서 와인이 되는 거예요.
와. 와.
이 노래는 완창하기가 솔직히 좀 어려운 노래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오늘 과감히 도전장을 내민 친구가 제 파트너인 정홍일 군이 되겠습니다.
네.
어. 아, 형님이 하시는 게 아니고요?
네. 사실 노래방에서 진짜 Kim Kyung-Ho 선배님 노래 진짜 많이 불렀거든요. 뭐 남자들 사이에서 약간 고음이 자존심 맞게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.
형님, 저희 같은 고음이 잘 안 되는 사람들도 쉽게 좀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
예. 예, 없는 겁니다, 여러분. 타고나야 됩니다, 고음은. 예.
자기 키에 맞도록 내려주십시오.
예.
네. 아 근데 사실 성우 선배님도 이 고음도 그런데 샤우팅 하는 방법이 노하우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 쉽게 설명하자면요. 목소리로 사람을 때린다고 생각하면 돼요.
오.
그러니까 이야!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딱 내지른다고 생각하면 돼요.
오.
그냥 뭐 물건을 부시듯이.
그 72호님은 좀 부시듯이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저를요?
예.
이야! 네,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한번 배 한번 제가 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.
어. 예, 예.
아니 그럼 소리 내셔야죠.
내달라고 내가.
방금 거 일부러 이러셨어요. 일부러 이러셨어요.
난 무슨 얘기인지 몰랐어. 본인이 낸다는 줄 알았어요.
아 형이네.
예.
네.
네, 하나, 둘.
야!
예, 그렇죠.
와, 와.
예.
네. 난 내게 반했어로 해볼게요.
아니, 여러 번.
반했어!
다시 할게요.
난 내게 반했어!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?
이렇게, 네, 이렇게요. 네.
아 그러네 그러네.
목소리로 사람을 때린다고 생각하면
아, 목소리 사람을 때린다고.
근데 너무 웃겼어요. 소리 내면
아, 본인이 낸다는데.
네.
야!
저는 밥을 되게 잘 챙겨 먹는데 특히 고기 먹는 날 네, 또 힘이 좀 더 좋더라고요.
아, 오, 밥심, 고기. 아,
어쩐지 아까 한우 얘기를 살짝 나왔는데 그거 우리 건데 약간 되게 속삭이더라고요.
그러면 야, 오늘 꼭 받아가셔야 되겠네, 그러면.
꼭 받아가야 됩니다.
그러니까 고기 힘이 중요하다.
오.
아, 아니, 화이팅!
<laughs> 왜?
막 때리네 이제.
야, 때리면 소리 내야지, 야! 하고.
목소리로 때려.
아 부끄러워. 이거 방송 나가겠지? 아 너무 창피한데.
예.